개인적으로 말씀을 준비할 때 성경 본문들 중에서 참 부담스럽다고 느껴지는 그런 본문들이 있다면은 사람들의 이름이 쭉 나열되는 그런 성경 본문입니다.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 혹은 어느 지파의 사람들은 이러하니라, 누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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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어집니다. 이것이 사람이 뭐 한두 명일 때는 괜찮습니다. 서너 명, 뭐 대여섯 명까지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열 명, 스무 명, 삼십 명을 넘어가게 되면은 쭉 읽으면서도 머리가 하얘지게 됩니다. 아무 생각이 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참 감사한 점이 무엇이었냐면은 이렇게 사람 이름이 많이 나오는 장면들은 시작할 때는 참 난감하게 시작하는데 꼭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하다 보면은 그 가운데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시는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다윗의 인생을 정리하고 있는 오늘 말씀의 이 시점입니다. 본문은 다윗과 함께했던 사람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어, 사무엘상하의 중심 인물을 얘기한다면 사실 다윗입니다. 그리고 모든 이야기가 다윗을 중심으로 진행되고 흘러갑니다. 하지만 이 다윗의 이야기는 다윗의 이야기인 동시에 또한 다윗과 함께했던 사람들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 다윗의 용사들은 다윗과 함께 쫓겨다니고 함께 고난당하고 함께 싸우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영광을 얻었었습니다. 다윗이 있던 그 모든 자리엔 사실은 다윗의 용사들이 거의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기록된 말씀의 세 용사를 보면서는 마치 사사기의 삼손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그렇게 가서 물리치는, 무찌르는 그런 삼손이 떠올랐습니다. 그야말로 엄청난 용사 같았습니다. 다그몬 사람 요셉 바세벳은 단번에 팔백 명을 쳐 죽입니다. 도대의 아들 엘르아살은 홀로 블레셋 군대를 치는데 너무 많이 적들을 물리치다 보니까 더 이상 손에 칼을 든 감각이 없어질 정도였습니다. 혼자서 대부분의 적들을 다 무찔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뒤따라오면서 전리품을 줍기만 하면 되는 그 정도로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서 크게 역사하셨습니다. 아게의 아들 삼마는 이스라엘 군대 모두가 도망갈 때, 겁을 집어먹었을 때 밭 한 가운데 당당하게 서서 홀로 블레셋의 군대를 막아섭니다. 그리고 큰 승리를 이루어냅니다.
여러분, 이 장면들을 보면서 생각한 것이 마치 영화의 한 장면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영화의 주인공은 아무리 어렵고 힘들고 위험한 상황이 있어도 절대로 죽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나온 이 용사들이 그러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현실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현실은 다릅니다. 사람들 가운데 싸움을 가장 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만한 실제 격투기 선수들에게 물어보았을 때도 그들은 한 사람이 여러 명을 상대하는 것은 실제로는 쉽지 않은 일이라고 얘기합니다. 열, 열대 명을 혼자서 동시에 상대한다는 것은 사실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사실은 스무 명, 삼십 명, 백 명을 넘는다면은 더 이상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는 불가능한 일이라고 봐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용사들은 그 불가능한 일을 해냈다는 말입니다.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일을 해냈다는 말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분명히 사람인데 사람으로서 할 수 없는 일을 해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이들이 사람이 맞는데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그 일을 능히 해냈다면 하나님이 이들을 붙잡아서 하나님이 역사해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오늘 십이 절 말씀에는 직접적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는 그 밭 한 가운데 서서 막아 블레셋 사람들을 친지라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이루시니라. 누가 이렇게 하고 누가 이렇게 했는데 결국 그 끝에 표현되는 말씀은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이루시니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성경 오늘, 성경에는 오늘 본문에 이 세 사람이 아, 그 능력이 대단했다, 마치 슈퍼맨 같았다라고 결론 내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하셨다, 여호와께서 구원을 이루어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종종 우리는 그런 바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내가 정말로 좀 더 대단한 능력자였으면 좋았을 텐데, 혼자서 나도 큰 군대를 상대할 만한 그런 대단한 사람이었으면 참 좋을 텐데 라고 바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다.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그냥 사람입니다. 하지만은 우리 앞에 있는 우리는 한두 사람 상대하는 것도 사실 버겁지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어떨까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능히 감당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능력을 신뢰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자신의 능력을 믿을 수 없지만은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놀라운 일들을 꿈꿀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 일들을 기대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구원하신다는데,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겠다는데 열 명이 문제겠습니까? 백 명이 문제겠습니까? 천 명이 문제가 될까요? 오히려 하나님을 믿는다면서 더 이상 꿈꾸지 않고 기대하는, 기대하지 않는 것, 그것이 더 문제가 아닐까요? 오늘 말씀의 용사들이 수백 명의 블레셋 군대 앞에 달려갈 수 있었던 것은 이들이 겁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이들의 하나님이 우리 백성을 분명히 건지실 것이라는 그 믿음이 그 두려움보다 더 컸기 때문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강합니다. 이 세상은 무섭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더 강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나온 이 세 용사 이야기는요, 굉장히 대단한 그 장수들의, 용사들의 스펙타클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말씀의 이야기는 평범한 사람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경험했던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에 대한 이야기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신뢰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 기대하십니까? 하나님의 온전한 능력을 신뢰한 사람 되시기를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그 능력을 경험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 뒤에부터 또 다른 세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세 사람의 이야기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블레셋의 군대가 베들레헴 앞쪽에 골짜기에 진을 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산성에서 머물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전쟁에, 그 전쟁 중에 지쳐서 다윗이 그냥 푸념하듯이 이야기합니다. 베들레헴 골짜기에, 베들레헴 성문 쪽에 그 우물물을 그리워하면서, 아, 그 우물물 좀 마셨으면 좋겠다라고 자기가 입 밖으로 뱉는지도 모르고 혼자서 푸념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자 갑자기 이 세 용사가 물불을 가리지 않고 그 블레셋 군대를 뚫고 들어가서 그 물을 기어코 떠오고야 맙니다.
오늘 말씀의 이 장면을 보면서 떠오른 두 글자가 있습니다. 충성. 이들은 잠깐 그냥 아쉬워서 했던 그 다윗의 그 바람에 무모할 만큼 적극적으로 반응해 나갑니다. 아예 그 생명을 걸고 거기에 반응합니다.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충성은 어떠한가 한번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군인도 아닌데 누구에게 충성해야 할까요? 직장 상사에게 충성해야 할까요? 물론 우리가 충성해야 될 곳들이 많을 수 있습니다. 여러 곳이 있을 수 있지만은 그 중에서도 우리의 제일의 충성은 우리 왕 되신 하나님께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다윗도 이런 충성은 자기가 받을 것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것이 오직 하나님께만 드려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떠온 물을 사실은 자기가 마시지 않고 하나님 앞에 부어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명령하실 때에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을까요? 오늘 말씀에 이 나온 세 용사들의 충성은 명령대로 그대로 하는 것, 명령에 반항하지 않는 것, 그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왕이 소원하고 있는 그 마음을 알자마자 명령을 받은 것도 아닌데 그 마음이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이 나의 소망인 것처럼 그 마음을 품고 달려나갑니다. 마치 그 일을 이루지 않고는 내가 견딜 수 없는 사람처럼 달려나갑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에 나타나는 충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알게 하십니다. 굳이 그렇게 행하지 않는다고 해서 지옥 가는 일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 소망을 우리가 이루어 드리고 싶은 겁니다. 하나님의 안타까워하는 그 마음을 알 때에 우리가 견딜 수가 없어지는 겁니다. 내가 오히려 그것을 간절히 원하는 겁니다. 진정한 충성은 그분의 마음을 내 안에 품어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가령 하나님이 안타까워하는 한 영혼을 내 마음 가운데 알려주시고 보여주십니다. 그렇다면 그때부터는 하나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저 영혼에게 다가가야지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이 내 마음에 들어와 버려서 내 마음에 이미 그 영혼이 안타깝고 그 영혼이 정말로 간절해지고 그에게 다가가고 그에게 손을 내밀 수밖에 없어지는 것이 하나님 말씀하시는 충성입니다. 그 영혼이 살아나는 것이 그 순간에 이미 나의 소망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타난 이 세 용사의 용감무쌍한 행동보다 더 아름다웠던 것은 왕의 마음을 아는 그 순간에 그것을 이 마음에 품어내는 충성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된 사람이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행동할지는 사람마다 상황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그 중심에 하나님 마음을 그대로 품어내는 이 충성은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그 아픔과 안타까움까지 마치 나의 아픔과 안타까움처럼 품어낼 수 있는 충성스러운 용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 이하에 나타나는 나머지 용사들, 이름만 쭉 나열된 사람들도 있지만은 사실은 이들도 만만치 않은 용사들입니다. 수많은 적군들을 물리쳤고 용맹을 떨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용사들의 싸움을 표현한 것들을 쭉 자세히 보다가 공통되는 한 가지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쉽지 않은 싸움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들의 싸움은 단 한 번도 쉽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이 어떤 압도적인 상황에서 싸운 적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수적으로 불리한 상황에서 싸웠고요. 그리고 누군가의 도움을 받지 못해서 외롭게 싸워야 했습니다. 무기조차 제대로 없어서 막대기로 싸웠다는 장면도 나옵니다. 아무리 배짱이 있어도 쉽게 도전할 수 없는, 누가 봐도 무모한 도전이 되는 그러한 싸움을 이들은 싸워나갑니다. 그리고 이들이 쭉 걸어온, 다윗과 함께 걸어온 이들의 여정도 또한 그랬습니다. 이 용사들은 사람들에게 상처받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합니다. 사람들에게 쫓겨다니고요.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적군들을 늘 마주했습니다. 바로 그런 상황에서 이들은 하나님과 함께 싸워나갔습니다. 누가 보아도 아무리 생각해도 계란으로 바위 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러한 싸움을 하나님과 함께 싸워나갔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이 어떻습니까? 세상이 절대로 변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 힘으로 아무리 몸부림쳐봐도 어디 하나 바꿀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 틀이 너무나 단단해서 아무리 용기를 내도 계단으로 바위 치는 것 같이만 느껴집니다. 여러분, 만일 그러시다면은, 여러분이 정말 그렇게 어려운 싸움의 자리에 서 있는 것처럼 느껴지신다면은 여러분, 잘하고 계신 겁니다. 믿음의 사람들의 싸움은 늘 그랬습니다. 외롭고 불리하고 가능성이 없어 보이고 때로는 용기를 잃게 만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그 싸움에 함께 하실 때 세상이 변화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갑니다. 시골 총구석의 양뜨, 양치기였던 어, 그 양치기가 왕이 됩니다. 늘 빼앗기기만 하고 침략당하기만 했던 이스라엘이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입니다.
그 고단한 싸움 끝에 우리는 영광스러운 왕의 용사가 되고 이 땅은 하나님의 통치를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어, 다윗의 용사들을 쭉 이렇게 나열하면서 어, 사용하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가 그의 창을 들어 삼백 명을 죽이고 세 사람 중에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세 사람 중에 가장 존귀한 자가 아니냐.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도 또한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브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서 이름을 얻고 삼십 명보다 존귀하나. 이름을 얻었으니 존귀한 자. 다윗과 함께 싸웠던 이 용사들은 결국에는 존귀한 이름을 얻게 됩니다. 이스라엘 나라를 세워가는 다윗과 그 용사들의 싸움이 꼭 그런 모양 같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이 세상에서 치열하게 싸워나가는 성도들의 삶과 같습니다. 그 싸움을 싸우는 자들에게 약속하시는 것이 바로 이 존귀한 이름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인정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귀하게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다윗과 용사들의 싸움이 때로는 고통스럽고 처절했고 어떨 때는 배고픔을 참아야 하고 어떨 때는 잠도 잘 자지 못하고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었을 때도 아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싸움 끝에 무엇이 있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이 힘겨운 믿음의 싸움을 싸워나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것이 바로 이 존귀한 이름입니다. 내가 너의 이름을 기억한다. 내가 너를 존귀하게 하겠다. 어, 신약 성경에서는 이러한 상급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또한 말씀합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아멘. 면류관. 믿음을, 믿음의 싸움을 주와 함께 싸워나가고 달려나가는데 너무 힘들고 너무 아파서 중간에 혹여 포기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미리 약속으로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용사들을 위해서 예비된 면류관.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 싸움을, 어쩌면 고되고 힘겨울 수도 있는 우리의 이 싸움을 주님이 지켜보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끝까지 잘 싸운 용사들을 위해서 준비된 그 면류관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마지막까지 함께 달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세상을 이기는 능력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줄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에게서 찾으시는 것은 충성인 줄 믿습니다. 또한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격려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성경이 이 용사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 참 마음에 감동이 됐습니다. 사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윗 빼고는 거의 기억하지 못하는 이름들입니다. 세상은 주인공만 기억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이 이름을 하나하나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던지요. 그렇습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가 다윗이 될 수는 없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모두가 모세가 되거나 우리 모두가 바울이 될 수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잘 기억 못하는 그냥 그 중에 그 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이 이 용사들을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신 것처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이 싸움에서 우리가 이 싸움을 용감하게 싸워나갈 때 그냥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한 명이 아니라 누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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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싸웠다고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용사로 우리를 부르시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겁장이었던 기드온을 하나님이 이렇게 부르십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아멘. 그 연약하고 겁이 많았던 기드온을 하나님이 큰 용사라고 불러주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데 있어서 저와 여러분은 결코 있으나 마나한 사람이 아닙니다. 주인공 옆에 지나가던 사람 아니면 동네 사람 이 번 뭐 이런 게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다고 해도, 내가 보기에도 뭐 별로 그렇게 대단할 것이 없어 보인다고 해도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이 부르신 용사인 줄 믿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쩌면은 우리가 해야 되는 일들이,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일들이 굉장히 특별하지 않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엄청난 일처럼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나 말고 다른 누군가가 해도 되는 그런 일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굳이 우리를 지금 이때에 그 자리에 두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곳 가운데서 함께 싸우기를 원하는 사람이 바로 다름 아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 용사를 하나님이 찾으실 때 여러분, 그 바람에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물론 다윗의 용사들처럼 창이나 칼을 들지는 않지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싸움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싸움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곳에서 내가 숨쉬고 살아가는 이 자리에서 어떻게 싸워나가야 할지, 하나님의 용사로 설지, 그곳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야 할지 여러분 하나님께 묻고 몸부림치고 주님 앞에 치열하게 싸워나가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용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용사입니다. 그 부르심을 분명하게 깨닫고 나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함께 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주님 주시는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그렇게 부르시는데, 하나님 나에게 그러한 충성을 요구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주님께서 그렇게 쓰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 하나님 내가 어떻게 이 땅에서 악한 세상에 대항해서 어떻게 주님 싸워나가야 할지, 하나님 싸울 수 있는 힘과 능을 더하여 주시고 어떻게 싸워나가야 할지 깨닫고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각자가 있는 삶의 자리에서 기도해야 될 것들, 우리 교회를 위하여서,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함께 중보하며 이 시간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